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어제 아침에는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가던 중에 있었던 이야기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난 바울과 바울의 일행이 탄 배가 이제 풍랑을 만나 다 파손 직전에 이제 이르렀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이 그 배에 타고 있었기에 바울이 로마로 가서 가이사 앞에 서야 되겠기에 그 배를 완전히 파손되지 않게 하시고 멜리데라고 하는 이제 말타라고 하는 섬에 정착을 하게 하십니다. 배는 파손되었지만 한 명의 사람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타라고 하는 섬에서 그 정박을 하다가 이제 오늘 그 28장으로 오면 사도 바울이 드디어 이제 로마로 가는 그런 내용, 그리고 로마에서 있었던 그런 내용이 28장에 기록되고 이제 있습니다. 로마로 가서 이제 죄수의 신분으로 호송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로마로 가서 이제 사도 그 바울이 황제에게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황제 직소라고 하는 것을 구했기 때문에 황제가 하는 일이 많고 또 노는 일이 많고 그래서 죄수들을 다 재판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 죄수들, 호송되어 온 죄수들, 또 죄질이 가볍거나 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죄수들은 자기가 자기 집을 얻게 하는 거예요. 새 집을 얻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말하면 교도소, 감옥 그런 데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제 거기 감금 생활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로마의 군사가 파견이 되어서 죄수를 지키는 거예요. 뭐 할루시스라고 하는 그런 제도였다고 그러는데, 이제 지키게 하고 그랬다고 그래요. 간수하고 죄수하고 이렇게 팔을 이제 우리로 말하면 수갑 같은 거를 같이 묶어가지고 8시간씩 8시간씩 교대하면서 이제 죄수를 지키고 이제 그랬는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해서 새 집에서 이제 감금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잠깐 풀려났다가 다시 투옥이 되어서 사도 바울이 순교를 하게 이제 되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감옥에 있으면서 복음을 전했던 이야기까지의 기록이 사도행전 28장까지의 기록이고, 그 외 순교하고 그런 기록은 이제 성경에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여튼 사도 바울이 그렇게 로마로 가서 세를 내고 얻은 새 집에 감금 생활을 하고 있었고, 좀 이렇게 밖으로 나가기는 힘들었지만 사람들이 와서 이제 사도 바울이 있는 그 새 집에 들어올 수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사도 바울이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많은 성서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313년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는데, 이제 기독교를 공인했다는 이야기는 이제 박해가 끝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 로마의 국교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박해를 받고 모진 고난을 받던 기독교가 로마를 완전히 뒤집어 놓게 되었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이야기죠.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복음의 능력은 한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참 이 놀라운 사건이 아니죠. 그렇게 박해를 받던 그리스도인들이 로마를 완전히 뒤집어 놓기, 이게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거겠습니까? 사람 힘으로 가능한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이제 그 로마가 314년 콘스탄틴 대제에 의해서 공인되게 되는데, 그 배경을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다는 거죠. 우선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또 이제 콘스탄틴의 어머니가 이제 뭐 또 복음을 영접하게 된 영향도 있다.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벌써 로마의 원로원의 고위 고관들이 예수를 영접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그리스도인들의 정결한 삶, 로마의 원로원들의 자녀들이 태어나면 정박아들, 장애아들이 많이 태어났는데, 왜냐하면 문란한 성생활, 뭐 이런 거, 삶이 깨끗이 못하 이런 것 때문에 그랬는데, 그리스도인들의 자녀들을 보면 정말 건강하고 똑똑하고 지혜롭고 이런 자녀들이 태어나더라는 거예요. 뭔가 봤더니 그들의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 그래서 우리 로마의 앞날이 기독교에 있다. 뭐 이런 영향도 있지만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로원에 있었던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먼저 그 복음을 영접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복음을 영접하게 되었는가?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울이 이제 이 당시에 이렇게 로마 감옥에 셋집에 갇혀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복음을 들었고, 또 거기에 이제 간수들이 와서 이제 사도 바울을 지키고 이제 그러면서 간수들이 왔을 때는 그냥 왔는데 8시간씩 이렇게 사도 바울하고 같이 있다가 나가면서 얼굴이 빨개지고 눈이 충혈돼서 나갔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 무장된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하고 8시간 같이 있으면서 사도 바울이 뭐 했겠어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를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습니다. 천국은 있고 지옥은 있습니다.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 얻읍시다. 사도 바울은 복음으로 무장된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가정을 복음화시키고 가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확산되는 능력이 있잖아요. 가정을 복음화시키고 또 그들이 고위관리가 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고위관리가 되면, 이때가 이제 64년경이라고 이야기하는데 313년이면 한 상당한 시간이 흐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고위 관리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었고, 결국 로마가 복음으로 완전히 변화가 되어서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 이렇게도 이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어제 아침에도 우리가 이야기를 했어요. 바울 한 사람이 그 배에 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278명이라고 하는 많은 인원이 다 살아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에서 복의 근원이 되는 역할을 감당하시고 직장에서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감으로 여러분 주변이 복음화가 되고 영적으로 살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으로 무장이 되어, 딱 복음으로 무장이 되어서 감옥에 갇혀 있어도 배에서도 자유의 몸이 되어도 매를 맞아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 우리나라의 초창기 기독교 유명했던 최권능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 여러분 여러 번 들어보실 거예요. 그분이 이제 전도를 많이 한 분으로 참 유명합니다. 그분이 이제 학교 다니면서도 신학교 시절에 선교사님이 와서 이제 그 공부를 가리키고 공부할 그런 때였었죠. 이분이 이제 늘 전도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급이 됐대요. 졸업을 제때 못하는 거죠. 전도만 늘 예수 믿으세요. 전도하러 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졸업을 못해서 그 다음에 졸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 졸업을 또 못하게 생겨가지고 선교사님들이 와서 이제 할 때니까 선교사님 교장 선생님을 찾아갔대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 왜 왔느냐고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 우리 기도합시다.
최건호 목사님이 교장 선생님에게. <laughs> 그리고 이제 그때 전도사 뭐 신학생 시절이었죠. 그러니까 뭐 교장 선생님이 학생이 와서 기도하자는데 어떻게 안 하겠어요? <laughs> 기도하는데 무슨 기도를 하냐 하면, 하나님, 내가 비록 공부는 잘 안 해서 성적은 안 나왔지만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교장 선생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번엔 나를 꼭 졸업시켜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랬대요. <laughs> 아멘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교장 선생님이 아멘 하셨죠? 나 이번에 졸업시켜 주셔야 됩니다. 여차저차해서 뭐 졸업시켰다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이게 그분이 뭐냐면 목사님 되고 나서 늘 전도하는, 그분의 전도하는 이야기는 딱 두 가지. 예수 천당, 불신지옥. 한번 해보실까요? 예수 천당. 아니, 좀 해보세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분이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왔다. 한 번은 이제 시골 길을 가다가 복음을 전하는데 옛날 우리나라 인심이 참 좋았잖아요. 점심때쯤 지나가는데 어느 부부가 대청마루에 앉아가지고 이제 여름에 이제 풋고추를 따가지고 또 상추 쌈을 해가지고 그 식사를 하고 있는데 밥 한 술 달라고. 그러니까 옛날에 인심 좋았잖아요. 밥도 나누어 먹고 지나가는 개개 대접하고 참 그런 좋은 인심이 있었잖아요. 아, 그러자고. 그래서 상추쌈을 싸가지고 입에 넣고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일본 순사가 말을 타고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지나가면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입에다 상추쌈을 넣고 쫓아가지고 예수천당 불신지옥. 말 타고 가는데 말 앞에다 그랬더니 그냥 말이 놀래가지고 뒤로 그 말에 타고 있는 순사가 떨어졌대요. 아, 괘씸하잖아요. 그래서 최건호 목사님을 붙들어다 고문을 하는 거예요. 고문을 하는데 다른 얘기 전혀 안 하는 거예요. 예수 당신도 예수 믿고 천당 가라고, 그렇지 않으면 지옥 간다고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매질을 했대요. 때릴 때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때리면 예수 천당, 또 때리면 불신지옥, 또 때리면 예수 천당, 또 때리면 불신지옥. 아니, 좀 큰 소리 해보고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랬대요. 그랬더니 너는 예수 천당 불신지옥뿐이 모르냐고 그랬더니, 에? 내 속에 예수가 가득 찼는데 나를 때리면 예수뿐이 나올 게 뭐가 있겠느냐고. 내 속에 예수로 가득 찼는데, 예수 십자가로 가득 찼는데, 예수 보혈로 가득 찼는데 나를 때리면 내 속에서 뭐가 나올 게 있겠느냐고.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갔어요. 새 돈을 내고 얻은 새 집에 감금되어 있어요. 찾아오는 사람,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 예수 전하고 십자가 전하고 복음 전해. 고위관리들까지 예수 믿게 되는 이런 은혜가 넘쳐났다. 여러분, 어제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말을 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가십니까? 내게서 나오는 말이 나라는 거죠. 어떤 말이 나오십니까?
그게 나라는 거죠. 코카콜라 사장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죠. 내 몸을 찌르면 내 몸에서 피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코카콜라가 나올 거라고. 그죠? 나는 코카콜라고 가득 찼다. 코카콜라 사장도 그랬다. 그래서 찌르면 뭐가 나와? 피가 나오는데 피가 나올 게 아니고 뭐가 나온다고요? 코카콜라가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그 일에 집중하고 몰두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속에 예수 십자가, 예수 보혈로 가득 차기를 소망합니다. 왜 그렇게 말하냐고 하거든 예수님이 내 속에 계시고, 왜 그런 삶을 살아가냐고 이야기하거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서머나교회 폴리갑 목사님, 여러분 소아시아 지역이 터키 지역이죠. 7개 있었잖아요. 7개의 모든 교회들이 거의 다 없어, 6개가 없어졌는데 서머나교회만 지금도 존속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폴리갑 목사님 같은 분이 있어서 그가 이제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에 피 묻은 복음을 이야기하고 그러다가 화형을 당하게 되지 않습니까? 화형. 장작 더미를 쌓아놓고 그 위에 올려놓고 이제 불을 지르는 거예요. 불을 붙이기 전에 집행하는 감독관이 마지막으로 물었다고. 한 번만 예수를 모른다고 그리라. 한 번만 예수를 모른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든지 한 번만 예수를 모른다고 그래라. 그럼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폴리갑 목사님 뭐라고 그랬다고요? 예수님 평생 나를 모른다고 하신 적 한 번도 없는데, 하나님 나를 모른다고 하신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한 번도 나와 동행하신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하시지 않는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 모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그 주님 한 번이라 어떻게 모른다고 할 수 있겠느냐. 화형당에 순교하셨잖아요. 예수로 십자가로 가득 찬 분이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필수 요소들이 있어요. 필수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가 영혼의 호흡이라고 그러잖아요. 호흡하면 사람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앙이 살면은 꼭 기도가 있어야 돼요. 기도가 없으면 우리 신앙이 건강할 수 없어요. 숨을 쉬면 살 수 숨 안 쉬면 살 수 있습니까? 살 수 없어요. 기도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잘 나오셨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든지 우리의 여건이 어떻든지 하나님 건강 주시고 은혜 주셔서 새벽에 일어날 수 있는 건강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힘 주셔서 새벽에 나와 기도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우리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늘 말씀드리는 거죠. 하나님 건강하시고 믿음 주셔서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새벽에 나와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럴 수만 있다면 얼마나 큰 것이죠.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말씀의 말씀. 듣고 읽고 묵상하고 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영혼의 양식이라고 그러잖아요. 호흡이고 기도는 숨을 쉬어야 살 수 있잖아요. 두 번째 영혼의 양식이라. 양식이 뭐예요? 밥이라는 거죠. 떡이라는 거죠. 밥을 먹지 않고 떡을 먹지 않으면, 유대인들은 빵이잖아요. 빵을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늘 말씀 듣고 말씀 듣는 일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듣는 일 열심히 잘해야 돼. 듣는 일. 그리고 늘 말씀 손에 들고 읽고, 성경 어디 있는지 몰라서 이렇게 툭툭 털고 주일날 나오고 그러면 안 되고, 요즘 또 영상으로 다 비춰주니까 들고 다니지 않는 분들도 많은데, 여러분 늘 말씀 가까이 하고 읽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밥 며칠 먹지 않으면 사람 죽잖아요. 한 끼도 안 먹어도 못 견디는 분이 계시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영혼의 양식인 말씀 여러분 잘 드십니까? 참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말씀 손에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늘 손에. 그래서 이번에 임직하시는 분들, 피택되시는 분들 임직할 때까지 성경 일독하도록 할 거예요. 일독 안 하면 안 하는 걸로 그렇게 해요. 이번에 훈련을 좀 강하게 할 건데 말씀 들으셔야 해요. 읽으셔야 돼요. 여러분 말씀 영혼의 양식으로 삼고 늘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전도의 전도. 전도. 전도는 뭐냐면 그렇게 살아있는 사람 숨을 쉬잖아요. 양식이 먹었어요. 건강하잖아요. 그러면 손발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움직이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죽은 사람이죠. 그렇잖아요. 숨만 쉬고 있고 먹긴 그거 제대로 신앙이 아니잖아요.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우리 영혼의 활동이 뭐냐? 전도라는 거죠. 여러분, 최권능 목사님 말씀, 폴리간 목사님 말씀했고 사도 바울 이야기했잖아요. 살아있기에 입을 열면 복음 전하고 예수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 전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우리 주님 오셔서 33년 사셨어요. 3년 동안 공생애 하시면서 하신 나라 일이 뭐예요? 복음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 전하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제자 삼고 복음 전하라, 그 말씀하셨다. 마지막 명령이 뭐냐? 복음 전하라, 예수 십자가 전하라, 은혜 전하라. 그래서 전도는 선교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꼭 해야 되는 것이라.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은 복음 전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좋은 것 경험하면, 좋은 것 만나면 이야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가서 물건 조금만 사도 그 집에 가니 물건 싸더라. 그 사람 좋은 사람이더라. 이야기하잖아요. 사도 바울 배를 타고 가서 파선을 당할 때 예수 전하고, 감옥에 있어도 예수 전하고, 자유의 몸이 되어도 예수 전하고, 매를 맞아도 예수 전하고, 예수로 가득 찬 그런 사람이었.
어제 말씀드렸죠. 왜 사냐고요? 왜 사냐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 주셨기 때문에 사는 거라고. 그렇잖아요. 하늘을 바라보며 내 사명이 무엇인가 깨닫고 땅을 바라보며 사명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이야기했죠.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깊이 이 사도 바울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기를, 감옥에 갇히면서도 예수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 예수 사랑 복음 전했어요. 우리 속에 예수로 가득 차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 속에 예수님 계십니까? <laughs> 그 다음에 전도하라고 그럴까 봐 아멘이 잘 안 되죠? <laughs> 하나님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가 오늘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말씀 보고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 그렇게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예수 십자가 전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의미 있고 보람 있고 하루하루 복된 그런 삶 우리 모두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내 삶의 주변을 바라보며 하나님 복음 전하고 사랑 전하고 은혜 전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셔서 하루하루 우리의 삶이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천신만고 끝에 로마로 한 사도 바울 감옥에 갇혀 있지만 거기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예수 보혈을 전하는, 예수 천국을 전하는 이 모습 보면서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영혼의 호흡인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늘 말씀 가까이 하고 말씀 따라 살아가서 우리의 삶이 건강한 삶이 되게 도와주셔서 건강한 사람의 손발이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 복음 전하며 예수 십자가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은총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유람선 되지 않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생명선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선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는 사람 늘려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그런 일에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비본질적인 것들에 관심 갖지 않으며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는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확산세에 있습니다. 주님, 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관여하여 주옵소서.
이 땅 죄악 용서하시고 이 땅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자유롭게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주님 주신 자유가 얼마나 소중했고 주님 주신 은혜가 얼마나 소중했고 주님 주신 건강이 얼마나 소중했던가를 깨닫고 돌이켜 하나님 앞에 돌아온 이 민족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자유가 살아나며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은혜가 이 민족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때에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이와 같은 때에 하나님 우리 교회 교우들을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생명 있고 살아있고 은혜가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예배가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뜨겁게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도 교회의 사명을 깨닫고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속이 예수로, 예수 십자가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셔서 우리도 예수를 말하며 십자가를 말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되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축복된 한 날, 은혜의 한 날 되게 주께서 저희들을 주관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